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젠틀맨입니다. 오늘은 위치 특성, 방문 고객의 니즈를 반영해 특별한 컨셉으로 매장의 아이덴티티를 살린 25평대 메이크업샵의 시공 사례를 가져왔는데요. 어떤 부분을 신경 써서 작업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의뢰주신 고객님의 공간은 주변에 많은 한복 대여점들과 함께 삼청동 메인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관광객들의 방문율이 높은 상권을 가졌는데요. 입지 특성상 한복을 입고 방문하는 손님들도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상권의 특색을 살린 한국적인 무드로 인테리어를 진행해 더욱 특별한 공간으로 기억될 수 있도록 작업했습니다. 샵은 2층에 자리하고 있어 외부엔 메인 심볼이 강조된 간판을 돌출형으로 달았고 출입문 중앙에는 원목 합판을 부착해 프라이빗함과 고급스러운 첫인상까지 챙겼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바로 보이는 카운터는 예약 확인이나 고객 응대가 함께 이루어지기 때문에 긍정적인 이미지 전달이 중요했는데요. 이를 위해 안쪽 사용 공간이 노출되지 않도록 적당한 높이로 시공해 깔끔하고 정돈된 이미지로 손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카운터 안쪽에는 메인 우드톤과 같은 소재로 샵의 심볼을 새긴 제작 선반을 매립형으로 작업했고 옆쪽으로는 히든 캐비닛을 만들어 디자인과 효율성 모두 신경 썼습니다. 뷰티 업종의 경우 대기석 또한 중요한데요. 동선을 고려해 카운터 바로 옆쪽에 대기석을 구성했습니다. 손님들의 편안한 휴식을 위해 안정감을 줄 수 있는 플랜테리어로 포인트를 줬고 뒤로는 한국적인 문양과 소재로 전통적인 디자인을 살렸습니다. 공간의 목적이 대기인 만큼 메이크업 존과는 분리가 필요했는데요. 포인트 디자인이 들어간 간살 가벽 시공으로 공간 분리, 소음까지도 완화할 수 있도록 신경 썼습니다. 카운터와 대기석 앞쪽으로는 모던한 무드의 매립형 선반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진열과 수납은 물론 간접 조명 설치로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번 메이크업샵에서는 앞서 말씀드렸듯 한국적인 요소들을 살린 특별한 인테리어를 했는데요. White and wood를 기반으로 전통미는 물론 모던함까지 나타낼 수 있도록 신경 써서 작업한 포인트들을 보는 재미가 있답니다. 이어서 가벽 안쪽으로는 메이크업 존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실무에 집중하는 공간인 만큼 밝은 조도와 깔끔함에 신경 썼기 때문에 컨셉을 연결해 줄 수 있는 포인트들은 공간 위쪽으로 구성했습니다. 한쪽 천장은 부분 단내림 시공으로 진행해 층고의 차이를 주어 개방감을 챙겼고 일자 조명과 함께 설치된 원목은 서까래를 표현한 듯 전통미를 살려 디자인 밸런스를 잘 잡아주었습니다.
공간의 끝에서 다시 돌아 나와 보면 입구 바로 앞쪽에 룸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한정된 공간이지만 내부가 좁게 느껴지지 않도록 일자형 테이블로 시공했습니다. 프라이빗한 공간인 만큼 내부를 벗어나지 않고도 편하게 세정할 수 있도록 세면대를 설치했고, 세면대 공간 한쪽에는 원목의 수납장을, 이어지는 벽엔 타일로 마감해 세련된 이미지까지 모두 잡았는데요. 마감재는 서로 다르지만 자재의 컬러감을 맞춰 깔끔함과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상권과 입지를 고려해 전통적이면서도 모던하게 작업한 메이크업샵 인테리어 잘 보셨나요? 오늘 소개한 공간은 인테리어 젠틀맨의 실제 시공 사례로 고객님이 원하시는 컨셉과 예산에 맞춰 인테리어를 할 수 있도록 전국에 약 100여 곳의 검증된 제휴사를 3군데까지 무료로 매칭드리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하단의 링크를 통해 무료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고, 영상에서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상업 인테리어는 역시 인테리어 젠틀맨.